깨비키즈.
아기 트럭송.
아기 트럭 붕붕붕 귀여운 붕붕붕붕 아기 트럭 붕붕붕 아기 트럭.
엄마 트럭 붕붕붕 어여쁜 붕붕붕붕 엄마 트럭 붕붕붕 엄마 트럭.
아빠 트럭 붕붕붕 용감한 붕붕붕붕 아빠 트럭 붕붕붕 아빠 트럭.
할머니 트럭 붕붕붕 다정한 붕붕붕붕 할머니 트럭 붕붕붕 할머니 트럭.
할아버지 트럭 붕붕붕 멋있는 붕붕붕붕 할아버지 트럭 붕붕붕 할아버지 트럭.
달려라 붕붕붕 달려라 붕붕붕붕 재빨리 달려라. 잡아라 붕붕붕 잡아라 붕붕붕붕
우리는 도로 위 날쌘돌이 도로를 붕붕붕 누비는 붕붕붕붕 우리는 트럭 가족.
아기 트럭 붕붕붕 귀여운 붕붕붕붕 아기 트럭 붕붕붕 아기 트럭.
엄마 트럭 붕붕붕 어여쁜 붕붕붕붕 엄마 트럭 붕붕붕 엄마 트럭.
아빠 트럭 붕붕붕 용감한 붕붕붕붕 아빠 트럭 붕붕붕 아빠 트럭.
할머니 트럭 붕붕붕 다정한 붕붕붕붕 할머니 트럭 붕붕붕 할머니 트럭.
할아버지 트럭 붕붕붕 멋있는 붕붕붕붕 할아버지 트럭 붕붕붕 할아버지 트럭.
달려라 붕붕붕 달려라 붕붕붕붕 재빨리 달려라. 잡아라 잡아라
붕붕붕 붕붕붕붕
우리는 도로 위 날쌘돌이 도로를 붕붕붕 누비는 붕붕붕붕 우리는 트럭 가족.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